Surprise, motherfucker.
얘 뭐 하는 거지? 잠깐, 얘 뭐예요 여기? 여러분, 얘 뭐 하는 거 같아요? 아.
누가 있어?
<laughs> 얘 뒤돌아서 반성하고 있었어.
너 쐈어?
아니,
라면 끓여가는 사이, 라면 끓여가는 사이 뭐냐고 이게.
배율 줄게, 배율. 일로 와봐봐, 일로 와봐봐.
아, 라면 끓였어, 라면?
라면 끓였네 진짜. 저 떨어지면 안 되는데.
아, 라면, 에?
봐주시면 안 돼요?
뭐라고요?
제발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
아니, 알았어.
신고라 그래.
라면, 그러니까 라면 끓여, 왜,
친구 오는데 좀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
문 열어놨어.
아, 저 죽이지 마세요.
아, 친구 오라 그래, 친구.
2일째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, 저.
아, 알았어. 그럼 살려줘야지. 라면 끓이는.
지금 친구 온다, 친구 왔다, 친구 왔다.
아, 저기 친구 온다, 저기 친구 온다, 저기 내.
예. 친구. 아.
쏘지 말라 그래, 친구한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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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는데 제가 나를? 나 안 쏘고 일부러 있었는데?
파라다이스. 자, 파라다이스 갑니다. 자, 몇 명이나 오나, 뭐.
아, 파라다이스 한가닥이다.
옆에 한 squad, 두 squad, 두 squad 가고 있어, 두 squad.
뭔가 빨리 죽을 것 같아.
안 돼요.
왔어요.
아깝네.
자, 도망가요. 잘 가요. 안녕. 아, 안녕, 안녕! 얘 살려줘.
You what?
꽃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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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게랑 살려줘.
Vietnamese, Vietnamese, Vietnamese.
Help me, help me. I'm sorry, I'm sorry. You beautiful, beautiful girl, beautiful girl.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.
Yeah.
Help me, help me. I alive. Oh my God. Oh my God. You're so beautiful. I'm help me, help me, <laughs> help me. <laughs> Bye bye, bye bye, bye bye.
Bye bye. Bye. F you.
야, 얘 어디 있을까, 하나?
그러게요.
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야, 어, 깜짝이야.
와, 내가 맞췄어. 맞췄어, 그래도 내가. 앞에 있을 거라고 했잖아.
어, 깜짝이야, 이 새끼, 깜짝이야.
뭐야, 잘 가라.
저기서 문을 닫네?
어, 이 새끼, 진짜, 씨.
저기 있구만. 안녕. <laughs>
나만 지금 공포 게임 한 거야?
저기 앞에.
Watch out!
저거를 잡을 수 있을까? 와, 한 방에 기절했어.
해명하시죠. 이제 슬슬 핵 그만 쓰시죠.
그래, 핵 미안해. 핵 안 쓸게 이제.
이거는 그냥 참을 수 없어.
뭘 참을 수 없어?
팀킬은 못 참지.
야, 팀킬 너, 야.
못 참지.
Marked a location.
오. 오.
야, 지금 어떻게 살았어?
오, 겁나 무서워.
오.
오우, 예.
나 죽었다 진짜.
오, 살발해.
뭐 잘생긴 사람 안 맞는다고?
아니, 잘생긴 사람은 맞아.
아유, 아유.
나 맞춰주세요.
지금 3명 남은 거야? 야, 너네 놀아?
4번님이랑 6번님.
어?
989.
야, 얼음 가지고 놀아? 야, 나 여기 올렸다가 씨. 야, 내가 죽을 줄 알았어, 내가 씨. 확인, 확인. 저기 있어, 앞에. 아, 야, 위험해, 위험해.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, 여기.
Watch out!
아니, 왜 자꾸.
아, 야, 야! 야, 나 살려줘. 야.
빌런이 꼈는데.
야, 살려줘. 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가둬놨잖아, 너네가.
거기 저기 있다니까. 저기 있어. 안 돼, 안 돼. 저 보이잖아요. 저 싸.
뭐야? 어?
실시간 정지됐어. 유저 빈.
잠깐만.
왜 이렇게 됐지?
뭐 그거 버렸어요? 그 핵을 신고한 것 같은데.
핵 같아 보이진 않았어. 내가 관전을 했는데 핵 같아 보이진 않았는데 그냥 아, 잘하는 사람이구나. 근데 실시간으로 밴을 당해. 실벤을 당해.